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그리스도인이 꼭 알아야 할 기본진리 40강 시간입니다. 함께 나눌 주제는 그리스도의 위격과 사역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시간에는 복음서의 증거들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서의 증거들에 관련해서는 부활, 승천, 예수님의 자의식과 주장, 기적, 동정녀 탄생, 공동체적 의미의 그리스도 순으로 함께 나눕니다. 먼저 부활에 대해서 우리는 복음서 본문에 대한 비판과 신학적 비판을 지난 시간에 나누었다 하게 되면, 이어서 이 시간에는 역사적 증거부터 하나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증거가 굳건하게 버티고 있습니다. 즉, 이 세 증거에 대한 어떤 회의적 해석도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다는 신약의 설명보다 확고하지 않습니다. 세 가지 증거는 무덤이 비어 있었고 제자들이 살아계신 예수님을 눈으로 보았으며 그들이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앞에 두 가지 사실에서 기인한 세 번째 사실로 인해 교회가 세상에 세워졌으며 현재까지도 온갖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존재하면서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부활하신 모든 사람의 주님이심을 증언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증거는 이 책의 바탕이 되는 믿음이나 가까운 교회 건물의 벽돌과 시멘트만큼 강고합니다. 만약 부활이 없었다면 기독교 공동체가 2000년 동안이나 복음을 지키고 선포하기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음을 맞이한 상황을 고려해 볼 때 부활이야말로 활력과 확신을 가지고 등장한 교회를 설명할 수 있는 유일하고 신뢰할 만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유산으로 남겨준 문헌인 신약을 통해 오늘날에도 그런 활력과 확신을 발견하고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한다면 인류 역사에서 유례없는 현상인 교회와 신약 성경의 존재를 결코 적절하고 설득력 있게 설명할 수 없을 것입니다라고 데니 신학자는 말합니다.
부활신앙에 대한 설명으로 넘어갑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학자들은 가장 초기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음을 진정으로 믿었다는 데 동의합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질문이 제기됩니다. 이 부활신앙의 기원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어떤 저자가 표현했듯이 가장 회의적인 성경 해석자라도 부활신앙이 생기고 기독교 운동이 시작되는 데 필요한 어떤 X 요인을 상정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X는 무엇일까요? 성경에 기록된 대답을 무시하고자 한다면 부활신앙에 대한 다른 세 가지 출처, 곧 기독교와 이교, 유대교가 남습니다. 첫 번째 요소는 즉각 무시할 수 있습니다. 그때는 기독교가 탄생하기 전이었으므로 자기의 발생 원인이 된 것을 스스로 만들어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교의 영향은 어떨까요? 이를 지지하는 흐름을 19세기 종교사학파로 거슬러 올라갈 만큼 긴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이 학파의 학자들은 죽고 부활하는 신과 영웅에 관한 이교 신화와 기독교의 예수님 사이에서 유사점을 찾으려고 시도했는데 방대한 양의 문헌이 발표됐음에도 예수님의 죽음과 및 부활과의 실질적 유사 사례는 아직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날에는 이교의 신들이 실제로 이전 상태로 돌아왔거나 부활했는지조차도 의문시되고 있습니다. 오늘날 학계는 그리스 로마 제국이 아닌 1세기 팔레스타인의 유대 세계를 배경으로 할 때만 예수님과 초기 그리스도인들을 제대로 연구할 수 있다는 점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출처인 유대교에 관심을 돌릴 차례입니다. 부활신앙은 과연 유대교의 영향을 받은 것일까요? 인간이 사후에 다시 부활할 수 있다는 사상은 구약의 유대교에 분명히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부활 사상은 바리새파 유대교의 기본 교리였으며 그들은 부활을 부인하는 사두개파와 논쟁을 벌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유대교의 부활 개념은 예수님의 부활과는 두 가지 본질적 측면에서 매우 다릅니다. 첫째, 유대교는 부활이 세상의 종말에만 일어난다고 보았습니다. 고대 유대교는 역사의 사건으로 예정된 부활을 알지 못했다. 어떤 문헌에서도 예수님의 부활과 비슷한 내용을 찾을 수 없다라고 예레미야스는 말합니다. 둘째, 유대인의 사고방식에서 부활은 항상 집단적 현실, 곧 모든 의인이나 모든 사람의 부활을 의미합니다.
유대문은 어디에서도 의인이 부활하는 종말 이전에 일어나는 개인의 부활을 말하고 있지 않으며 두 종류의 부활은 엄연히 다르다고 윌킨스는 말합니다. 메시아라 해도 예외가 아닙니다. 예수님 이전 한 세기와 이후 한 세기 동안 지도자가 처형된 후 죽음에서 부활했으며 그가 진정한 메시아라고 말하는 유대인 집단의 목소리를 들은 적이 없다라고 N.T. 라이트는 말합니다. 따라서 주 30년경 유월절 무렵 예루살렘에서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신앙을 만들어내고 이를 주장하기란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나아가 이처럼 제자들이 부활에 관한 사전 지식이 없었다는 사실은 예수님의 부활 이후 나타나신 상황을 환각으로 설명하려는 어떠한 시도도 무력하게 만듭니다. 그와 같은 설명의 여러 중대한 문제점들을 차치하고라도 본래 환각이란 어떤 소원이 성취되기를 바랄 때 나타나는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부활신앙은 어떻게 설명해야 하겠습니까? CFD 몰의 질문은 여전히 도전적입니다. 신약이 부인할 수 없을 만큼 명확하게 증명하는 나사렛인들의 출현이 역사에 커다란 구멍을 냈고 그 구멍의 형태와 크기가 부활 사건의 기초에 있다면 계속 역사가들은 이 구멍을 막기 위해 무엇을 할 작정인가? 기독교의 탄생과 빠른 성장은 교회 자체가 제시하는 유일한 설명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모든 역사가에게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로 남아있다. 이제 부활과 예수님의 신성으로 넘어갑니다. 부활이 실제 일어났다 하더라도 그것이 곧 예수님의 신성을 증명하는 것은 아니라는 주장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죽은 사람들을 다시 살려주셨지만 그렇다고 그들의 신성을 인정한 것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런 주장은 다음과 같은 사실을 놓치고 있습니다. 첫째, 그들의 부활은 예수님의 권위로 수행되었으며 여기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는 일은 알려진 모든 사회를 통틀어 볼 때 결코 많지 않습니다. 둘째, 예수님의 부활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육체적 생명의 회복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부활해 일시적으로 소생된 쇠약한 육체로 제자들 앞에 나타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께 찬송과 기쁨 넘치는 예배를 자연스럽게 드릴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죽음 자체를 소멸하고 두렵고 오랜 적을 발 밑에 영원히 짓밟은 분을 직접 만났다는 놀라운 인식 때문이었습니다. 구약은 생명을 부여하는 것이 하나님의 특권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이 생명을 주는 자라고 주장하셨으며 죽은 자를 살림으로써 이 주장을 증명하셨습니다. 부활만을 따로 떼어 생각할 때는 그것이 신성을 증명하기에 충분하지 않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주장과 사역 전체 맥락에서 보면 부활 사건을 그분의 신성에 대한 압도적 입증으로 보지 않고 달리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바울 역시 구약의 야훼와 주님의 연결성을 염두에 두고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로마서 1장 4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복음서 본문에 대한 비판과 신학적 비판을 지난 시간에 얘기했다게 되면 이번 시간에 역사적 증거와 부활신앙에 대한 설명, 부활과 예수님의 신성까지 함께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서의 증거들 가운데 부활을 마쳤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승천부터 시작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강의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